성주군은 지난 시월 십오일 토요일부터 십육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가야산 아래 청정자연 수륜면 수성리 어울림마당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이 성주가야산 황금들녘 메뚜기 축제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메뚜메뚜 메뚜기와 함께하는 가을운동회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오 년 만에 공식 개최한 이천이십이 성주가야산 황금들녘 메뚜기 축제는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체험거리와 더불어 올해 가족 참여 놀이터로 마련된 가을운동회로 축제 내용이 더욱 다채로웠습니다. 성주 가야산 황금들녘 메뚜기 축제 추진위원회는 이번 축제를 위해 지난 봄부터 축제장 내 과수재배뿐 아니라 고구마 땅콩 재배, 메뚜기 사육에 이르기까지 성주군 대표 가을 친환경 축제의 명성에 걸맞은 내실 있는 축제를 만들기 위해 축제 기획 단계부터 운영까지 혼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우리 메뚜기 축제는 공식적으로 오 년 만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런 축제 참 목마르게 아마 하고 싶었고 또 개최하고 싶었던 그런 감정들이 오 년 만에 녹아서 아마 이런 오늘 대호황을 이루는 축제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축제는 이런 관주도의 축제보다는 민간이 주도하는 정말 열정을 가지고 참신하게 개최하는 이러한 축제가 주민들로부터 전국 각지의 이런 관광객들로부터 호응을 얻지 않을까 생각하고 아마 이 축제의 방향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찍 와서 보니까 너무 짜임새도 있고 또 우리 어린이들이 볼거리, 먹거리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엄마들과 함께 손잡고 오는 모습이 너무 좋고요. 함께 저도 메뚜기를 잡았습니다만은 진짜 이런 축제가 알찬 축제가 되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축제장 입구부터 허수아비와 바람개비를 전시해 요즘은 쉽게 볼 수 없는 농촌 풍경을 연출하여 관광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메뚜기 미꾸라지잡이, 고구마 땅콩 캐기, 승마체험, 사과 새우낚시 등 한 곳에서 즐기기 어려운 다양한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과 드론 체험, 갈대숲 메뚜기 열차 체험까지 제공해 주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안겨주며 전국에서 으뜸가는 농촌체험 축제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쌀, 한우, 한돈, 양봉, 낙농 등 지역에서 재배된 농산물 판매 시식으로 우수한 우리 농산물을 홍보하는 자리도 마련했으며 특히 다양한 축산물 시식 행사와 우리 쌀로 만든 떡매치기는 단연 인기가 최고였는데요. 이 밖에도 올해는 새로운 컨텐츠로 가을운동회를 열어 가족 단위 체험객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마련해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축제의 묘미 공연 프로그램도 눈에 띄었는데요. 첫째 날 개막식의 풍년대박을 기원하는 박 터트리기 퍼포먼스로 우리 모두의 풍년과 안녕을 기원하였고, 둘째 날 지역 주민들의 화합을 위해 마련된 한마당 노래자랑 대회에서는 열 개 읍면의 대표 가수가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면서 지역 예술단체 팀들의 공연까지 더해져 지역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가 이뤄졌습니다. 김한수 축제추진위원장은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속에 축제를 안전하고 성황리에 마무리했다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민과 관이 합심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를 개최할 수 있어 더 뜻깊고 해마다 더 좋은 축제를 만들기 위해 고민하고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